그쵸, 그쵸.
맛있겠다. 아찔. Yes.
음.
음. 운동할 때 너무 배고파서.
아니, 근데 공복에 운동해, 언니?
아니?
뭐지? <laughs> 운동을 세 시간씩 했나요?
밥을 먹었어. 하지만 배고팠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운동은 아무래도 다른 영역이지.
운동 뭐해?
안 하는데. <laughs> 미안하지만 난 안 해. 그냥 산책.
음.
약간 배부르면 산책 나가고 이 정도?
음. 음. 헬스 안 다닐 때는 그냥 밤에 산책했는데.
언니 그거 배달, 배달 그거 하고.
돈 벌려고 배달 알바 하는 게 아니었는데 점점 인간의 욕심이 힘든데 막, 막 삼천구백 원짜리 뜬다면 가야 돼.
응. 돈에.
근데 해가지고 삼천구백 원 벌면 개이득이다?
응.
근데 저번에 약간의 비 올 때 세 시간 동안 한 거야.
대박.
돈에 눈이 멀어서.
어.
근데 한 이만 육천 원 벌더라. 그렇게 했는데도.
운동은 되긴 했겠다.
응. 아니, 요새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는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조금 빠지다가 한번 떡볶이를 <laughs> 싹 먹었는데 하루 만에 일 킬로그램가 그래도 아직도 안 빠졌어.
응. 응.
일주일 동안.
한 통을 다 먹은 거야? 아무래도 그랬겠지.
아까운 커피와 내 아까운 나무 접시. 원래 커피 연하게 먹으려고 했어. 요새 그릭 요거트에 빠져가지고 그때 배달 알바하다가 그릭 요거트집 발견해서 바로 시켜 먹었잖아요. 한 번에 많이 사놔가지고 쟁였다가 먹으려고 인터넷에서 주문해봤어요. 그릭 요거트에 골드 키위 진짜 잘 어울려. 어제 복숭아 사가지고 따릉이 빌려 타고 집에 오는데 이어폰을 크게 듣고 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 앞에서 경찰분이 약간 <laughs> 저를 향해서 다가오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분 탓인가? 이러고 그러고 했는데 저한테 이렇게 오라고 하는 거예요. 잠깐 멈추라고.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을 했는데 경찰분이 막 뭐라 뭐라 얘기하는데 이어폰 때문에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허둥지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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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안, 들, 안 들려요. 어, 너무 당황해가지고 이거 빼고 네, 네, 못 들었어요. 뭐라, 뭐라고요? 왜, 왜요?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진짜 수많은 생각이 지나가는 거예요. 따릉이 이거 훔쳐 탄 건지 아닌지 검사하는 건가? 나 훔친 거 자전거 도둑 아닌데 어 이거 뭐 왜 왜 왜 왜 혹시 내가 속도를 너무 빨리 밟아서 그런 건가? 여기 자전거 도로가 아니라서 그런가? 아 혹시 이 주변에서 뭐 범죄 일어났는데 내가 몽타주가 비슷한가? 아니 왜 누가 과일 가게에서 과일 들고 날랐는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수사를 하는 건가? 어, 내 가방에 복숭아 어떡하지? 그거 현금으로 사서 증거도 없는데 막 이런 생각을 엄청 일 초 만에 진짜 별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런 속담 있잖아요. 도둑이 제발 저린다. 저는 도둑 아닌데도 맨날 저려요. 항상 의심받을까봐. 막 학교 다닐 때도 절도 사건이 있었어. 그럼 선생님이 다들 눈 감아. 지금 손 들고 자수하면은 선생님이 모른 척 해줄 거야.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laughs> 왠지 저 의심받을 것 같은 거예요. 전 전혀 훔치지 않았는데도 왠지 내가 의심받을 것 같아가지고 막 진짜 <laughs> 누구보다 뚝딱뚝딱 진짜 누가 봐도 범인. 근데 범인이 아님. <laughs> 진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고장나요 그대로. 아무튼 경찰분이 저를 잡은 이유는 음주운전 검사 때문이었어요. 저는 음주운전을 한 번도 해본 적이, 당연함, 운전을 해본 적이 없음. 어쨌든 <laughs> 음주운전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음주 이렇게 부는 거 측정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 그래서 뭘 몰라가지고 진짜 너무 당황했어요. 이거 부세요 이래가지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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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복숭아 훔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 노래 하나 추천해드려도 될까요? 뭐냐면 넷플릭스 하이틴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제발 제발 들어줘. 이거 들으면서 자전거 타면 얼마나 신나게요. 그리고 밤에 혼자 노래 들으면서 청춘 락스타인 척 싹 가능. 이거랑 진짜 에이브릴 라빈 재질 환장하거든요. 너무 좋아. 아휴, 일하자 일.
오늘 맥캘란 시음회를 하러 조선 호텔 조선 팰리스에 왔어요. 이십사 층이에요.
아, 엄청 그 막 근데 왜 이번 시음에는 이렇게 활동? 그러니까 모임 그런 걸 많이 하세요. 그래서 왜 이렇게 나 확대하게
Ambassador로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세영이라고 합니다. 네. 설명 들으시면서 welcome 칵테일도 드시고 마시고 준비해드렸으니까요.
하일랜드 파크, 하일랜드 파크. 그 밀, 호밀가 하나라도 추가가 되면 우리는 그냥 기타 곡물들이 포함이 다, 다, 다 혼합인 거예요. 거고, 우리는 여러 가지 곡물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여전히 얘는 섞이긴 했지만 몰트끼리만 섞인 거죠. 그럼 이건 이제 맥캘란이 증설을 했어요. 그때 당시 되게 동상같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뒤에서 보면은 다른 모양의 타일들이 깔려 발효를 하고 뭐 숙성을 할 때 굉장히 좀 이점이 있죠. 에너지 효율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온도 관리가. 맥캘란의 정신적 고향이라고 해서 spiritual home이라고 하는데 구경은 하셔도 되지만 주머니에 넣진 마시고 돌려주세요.
주머니는 안 돼.
신기하다.
얼마나 얌전히 맞네, 맞네.
지폐가 좀 두꺼운 것 같아.
응.
다 봤습니다.
저도 한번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부담 갖지 마.
마술쇼.
부담스러워. 나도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하이볼 리필 되나요? <laughs> 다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든지 좀 안 좋은 화학 성분들이 많아서 잘 쓰지는 않고, 내가 껌을 씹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오물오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단맛이 더 잘 느껴지고 부드러워지고 라고만 말을 해가지고 어, 올렸는지 모르겠네요.
분들인데.
아무튼
몰라요. 요즘 이 외국
비행기 타면 한두
올렸겠죠. 어, 느끼하진 않아요.
혹시나 한 병을 둘이서 계속 우리가 다 먹어야 시간.
아.
그래서 십팔
그때 우리 십팔 년 뭐라 했잖아, 소비텔에서.
음, 언니 빨리 먹어요. 아, 먹기 귀찮아.
이렇게 vertical tasting을 하면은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제 뭔가 올, 그러니까 왜냐면
음, 뭐지? 근데 나한테는 조금 부담스럽고 약간
맞아. 저 가치가, 희소 가치가 있으니까 많이 먹어야겠다 생각.
음.
오늘 이렇게 금주가 양도 적고
십오 년 먹을래, 십팔 년 먹을래 그러면 십팔 년 먹을래 할 것 같아. 아, 아, 지금
십팔 년 세 잔 먹었어.
네.
근데 엠버서더는 그냥 아, 근데 엠버서더 똑똑해야겠네요.
생각이 없는데 이분이면은 다
그쵸, 그쵸, 그쵸. 왜냐면은
아, 스타일이 약간 자부심이 되게 넘.
만- 음. 이게 실수에 밑밥을 까신 거죠.
그쵸, 그쵸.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가 없었으면 그런 말 안 했을 거야. 음.
그래 또 그걸 끄집어내서 술 중에 하나인데 그냥 너 한 잔 마셔.
어. 그래서 세... 음.
어,
음, 그러면 십오 년 세 표에 십이 년 한 표.
괜찮아요.
음. 위스키 자체가 저는 고기랑 먹었을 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향술가 아, 아, 아.
음, 근데 이런 음식은 사실 우리가 매일매일 먹긴 힘들고, 어, 더블 cask
저 매일매일 먹는데요.
이런.
좀만 뒤로 와, 옆으로. 어. 거기. 아니,
대박.
아, 그래, 이름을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올랐대요.
봐? 이러면서 내 거. 아, 근데 이리 오너라가 문을 닫다니.
그니까 완전 근데 자주 못 갔던 게 맨날 줄 서고 막 대기 이게 매가 없어.
오늘도 따릉이로 고고띵. 까눌레 포장.
배고파요.
기다려요. 김밥김 제일 싼 걸로 하나 골라주세요.
열 장이면 되겠지?
어. 존나 창피하다. 잘라야 되나? 이게 뭐야! 단촛물 하는 법 알죠? 설탕, 소금, 식초 넣어야 돼. 이게 뭐람? 내가 밥 인간? 연어, 연어 익었는데. <laughs> 생연어 먹고 싶다고 했지? 계란이 식는 동안 연어국수.
말 수 있겠어? 상추 하나 더 깔아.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다시 다시 도전, 다시 도전. 이거 치워. 이 물건 치워! 들어가 이 새끼야!
하나 먹어볼래 내가. 밥이 많잖아.
아, 밥이 너무 많다.
음!
맛있어?
응, 응, 응.
지만 인생 즐기네. 엄청 크게 썬다.
응?
킥.
야, 먹어도 돼?
두 줄만 쌀까? 이번에야말로 성공해주지. 밥이 이것만 할 거야. 아씨, 이 새끼 진짜.
너 먹어볼래?
음, 이거 진짜 밥을 엄청 조금 해야 되네. 나 앞머리 괜찮아? <laughs> 뻥 입고 있다가 이렇게 됐어. 아, 고통스러워.
당연히 안 괜찮이지.
가라앉지도 않아. 어떡해?
물을 좀 묻히든가.
아씨, 짜증나. 뭘 괜찮니 물어보고 앉아있어. 당연히 아니지. 짠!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로비, 효비로비.
슈비루비!
아이고, 너무 배고파요. 지금 연어김밥 쌌고요. 이거는 연어국, 쿠캣에서 산 연어국수입니다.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이걸 사오길 잘했다. 잘 먹겠습니다.
연어 파티 예! 오, 음.
되게 싱겁다. 리뷰 보니까 연어 맛이 잘 안 난다고 하더라고. 너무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짠! 와사비 올려가지고. 내 생각엔 단촛물을 좀 간을 세게 해야 되는 것 같아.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역시 연어야.
연어국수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음.
음. 이렇게 소스 잔뜩.
음. 더러워요. 음, 근데 진짜 싱겁다. 조금 아쉽군요.
간장을 좀 더 넣을까봐.
<laughs> 너?
응. 아니, 김밥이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
음. 근데 내 생각엔 이걸로 김밥 해도 될 것 같아. 약간 김밥 재료 같지 않아?
음.
아예 담가 놓을까? 좀 간 배게? 이렇게 올려 먹으면 되죠. 소스를 좀 터치해서.
조심해. 김밥이 너무 크니까 소스가 이 목구멍을 확 막아버려서 <laughs> 큰일 날 뻔했어. 더러워요. <laughs> 그리고 이거 안에 새우튀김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맞아. 그 생각했어.
그치?
그래서 시장에서 어, 새우튀김 살까 했지만
쌀 자신이 없었지. 아니면 애초부터 좀 긴 김을 쓰던가.
음. 아, 김밥 몇 개 먹었더니 배불러 죽겠네. 이게 다 계란말이 때문이야.
네가 두껍게 달라며. <laughs>
아니, 누가 계란말이를 이딴 식으로 해요. 이거 진짜 솔직히 이것도 반으로 잘랐어야 해. 지가 뭔데 연어보다 커. 건방진. 내가 계란 세 개만 하자고 했잖아. 이제 와서 남 탓. 아니, 한 끼에 계란 여섯 개 먹어도 돼?
너랑 나는 그 세 개씩. 그 들어있던 소스를 물을 안 탔어도 될 것 같아. 근데 역시 연어는 연어다. 맛있다.
응.
왕꼬다리를 도전해보겠습니다.
내 생각엔 이거 계란 하나야. 이 계란말이에 계란 하나에 들어가 있어.
가격 차이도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지 않아.
오히려 이게 더 비싼 것 같아. 방을 삼만 원어치 봤는데 그럼 이거가 만 삼천구백 원인가? 너무나 부르주아 식사를 해버렸지 뭐야?
근데 아까까지는 이 정도 안 질렸거든? 음. 근데 꼬다리 한번 먹고 질렸어. 꼬다리 약간 사람을 지치게 만들어. 그리고 김밥 만들 때 나 청양고추를 청양고추 이랬는데 어 넣기 잘한 것 같아.
음.
싹 깔끔한 맛이네. 역시 한국인은 이렇게 청양고추 같은 걸 싹 먹어줘야 돼.
청양고추 두 개씩 넣을걸.
어, 고추 자체는 되게 매운데 별로 매운맛이 안 느껴져. 워낙 다른 것들이.
계란맛 너무 맛있어.
<laughs> 맛있지. 그래서 아주 부드러워. 어? 내가 채까지 쳐가지고 아주 부드럽게 계란말이 만들었는데 마음에 들지?
이거 생와사비인데 맛이 별로 안 나네?
어. 유통기한 지나서 그런 거 아니야?
동이야 지났어?
그냥 네 집에 있는 거는 무조건 지났을 거라 생각하면 된다고.
그것도 좀 <laughs> 먹으려고.
뭐 하려고 그렇게 싸는 거야?
이거 싸면서 또 김밥 계속 주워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세 줄 쌌잖아.
응.
그 큰 거 세 줄을 다 먹은 거야.
연어도 씨 오백 그램 먹었어, 미친놈아. <laughs> 연어 오백 그램에다가 밥 세 공기에다가 <laughs> 계란 여섯 개.
근데 왜 이렇게 소식한 거 아니야 오늘? 나 되게 아 다이어트식 잘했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지금. 그렇게 막 배부르진 않은데 좀 질려서 그렇지?
정신승리하는 거지 뭐. 뭔가 건강하게 먹은 느낌이야. 원래 연어 다이어트 식단이잖아.
그리고 마요네즈도 이만큼 먹고.
아이고 배부르다.
아 그리고 되게 소식한 느낌이라니까? 약간 샐러드 먹은 기분이야 지금.
야채는 상추 여섯 장이 전부 다.
<laughs> 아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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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개.
잘 먹었습니다.
통하니까.
짬뽕탕.
무슨 생각해 아빠?
안 마시는 게 낫지.
나 머리가 이게 촉수 아니고 촉수야.
아니 촉수도 아니고 이게 이게 뭐예요 머리가.
이거 촉수 일, 촉수 이.
진짜 너무해. 머리가 왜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진짜 오, 이거 바로 잘라서 오징어 넣으면 돼.
아니 머리가 좀 이상해. 이게 맞나?
아까 감자튀김은 좀 잘 나온 것 같던데.
아니, 아까 저 국물은 괜찮게 너무 없다네.
너무 없지. 김밥 증정식 있겠습니다. 어떠십니까? 알 수 없는 아빠의 표정. 별로 아빠 스타일 아닌데 지금?
아빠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
맞아. 아빠는
아빠는 그냥 김치만 주면 돼.
김치만 넣으면 돼.
그럼 칭찬받아.
<laughs>
김치만 주면 효녀가 되는데 이런 비싼 연어를 주면 불효녀가 된다.
이상 맛있는 거 없어.
맥주 좀 따라줘.
아니 나도 안 흘릴 자신이 없어. 아 흘려 흘려. 아,
이렇게 해도 돼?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가능하지 가능하지.
근데 실수. 아이고 아이고.
안 돼, 내 건, 내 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번 해봐.
쫙쫙 찢어봐라. 아빠가 찢어줘. 그래놀라 안 뿌려?
고민 중이야.
아, 이럴 수가. 거기에 과일도 더 많은데. <laughs> 농담이 아니고 진짜라는 게 완전. 내가 공동의 이익을 위해서 까누레를 굽는 동안 앞잡이 같은 놈. 이거 골드 키위인데 약간 연두색이지 않냐?
응, 그냥 키위인 줄 알았는데?
음, 음, 음.
사기당한 거 아닐까?
그런가? 가만히 아이 둔다. 과일 가게 찾아가서 그냥 공손하게 여쭤본다.
찾아가서 뭐. 이러겠지.
아, 그릭요거트 미리 주문을 했어야 되는데.
왜?
그래야 내일 먹을 수 있지.
내일 사면 되잖아.
택배로 시킨 거야, 네이버에서.
저가 브랜드를 찾았구만. 복작복작 레시피.
반숙과 완숙이 동시에. 치즈랑 막 섞어?
아니, 일단 짜슐랭 본연의 맛을 한번 먹고.
그래.
음.
음.
맛은 느껴지지?
음. 소스 씹었어. 왜 안 섞인 거야? 아웃자.
난 저를 없게 조심히 먹어야겠다.
양파 넣기 잘했다.
소스 뭉침 발견.
아, 짜증나.
복작복작 레시피로 하니까 잘 안 풀리더군. 일어나자마자 순식간에 아침과 점심을 해결해버렸군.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선물. 짠짜란짠짠. 가지고 다녀야지. 감사합니다. 콘치즈 토스트. 나를 시험하지 마. 콘의 양이 상당히 비양심적인걸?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루비, 효비루비. 런닝 뛰는 내내 계속 이삭 토스트, 콘치즈 이 신메뉴가 생각나가지고 오늘 런닝 오십 분 뛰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느끼할까봐 이것도 끓여왔어요. 엄청 달달해요. 음. 어. 음, 약간 편의점에서 파는 콘소메 팝콘 맛? 콘치즈에다가 설탕 아주 살살살살살 뿌린 맛?
어, 맛있다. 이게 조금 어, 너무 단데? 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불닭볶음 넣어 먹으니까 매콤함이 아주 잘 어울려요. 아, 역시 불닭볶음면에 콘치즈는 진짜 잘 어울려요. 달달 느낌? 매콤? 최고의 짝꿍. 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게 있더라고요. 이삭 토스트는 간식이다, 밥이다. 이삭 토스트 하나만으로는 사실 저는 배가 안 차는 것 같아요. 하나에다가 뭔가 주스도 배가 안 차는 것 같아. 근데 이삭 토스트가 이게 버터로 굽는 토스트라서 그런지 칼로리는 생각보다 높더라고요. 그래서 끼니라고 생각하고 <laughs> 먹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이삭 토스트가 간식이지만 세뇌를 하는 거죠. 이건 끼니다, 끼니다. 배 불러라, 불러라 이렇게. 손소매 팝콘 맛을 좋아하시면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잘 먹었습니다.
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어때요?